적절한 시기를 봐서
카멘 나오고 나온다고 이마저도? 이 시금치도? 아니면 6월, 7월, 8월에는 뭐 나오는 거야?
해봤고요.
자, 이제 들어가자.
네, 본격적으로 2023년 여름 업데이트 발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리면 나오는데 너무 보채지 마요, 님들.
네, 먼저 전투 관련된 업데이트 소식부터 전해드릴 건데요.
뭔데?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소식은 네, 바로 소울이터입니다.
오, 살기 망자 사신 스킬?
네, 소울이터는 암살자 네 번째 클래스로 거대한 낫을 무기로 사용하는 딜러 클래스입니다.
야, 씨.
소울이터의 스킬은 이제 살기 스킬, 망자 스킬, 사신 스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사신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주 무기 낫으로 적을 직접 베거나 타격하는 스킬이고요. 망자 스킬은 망자의 원혼을 활용해서 적을 공격하는 스킬이고요.
오,
사신 스킬은 이제 사신의 힘을 빌려서 강력하게 공격하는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개야?
소울이터의 이제 아이덴티티는 이제 영혼석과 빙의 게이지란 두 가지 자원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네, 영혼석 같은 경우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사신 스킬을 사용하기 위한 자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빙의 게이지는 소울이터 본인 스스로가 사신화 상태로 변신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자원입니다.
오, 망. 살기. 오, 어, 변신?
직업 각인도 아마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직업 각인 중에 하나는 이제 사신 스킬의 강화라든가 뭐 사용에 좀 특화된 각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다른 하나는 이제 빙의 게이지를 활용한 어떤 사신화 상태에 특화된 그런 각인으로 나뉘게 됩니다.
변신캔가?
네, 신규 클래스 소울이터 영상 봐야죠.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그냥 tripod가 있을 수도 있어요. 변신 스킬이지만 이번에는. 야, 씨. 그래도 즐길 건 즐겨야죠. 님들 너무 침울해하지 마. 어? 주는 건 맛있게 먹어야지 지금. 야! 와, 이쁘다. 와, 잠깐만, 영혼 소환? 와, 존내 멋있어. 야, 잠깐만. 야, 소울이터. 오, 영혼 소환. 오, 오, 오. 야! 맛있다. 우와, 야, 이거 진짜 얘기한 게 나왔어요. 아, 그렇지, 낫으로. 와, 야, 내가 얘기한 게 다 나오는데?
7월 19일! 오케이.
소울이터는 7월 19일에 출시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채팅 보면서 이제 발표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변신이라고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제 demonic이나 스카우터 같은 변신으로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런 거보다는 이제 버서커의 폭주 같은 그런 스탠스 느낌에 좀 더 가깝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로롱.